나실제 괴로움 다 잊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써서 키워놨더니만 지애미를 갖다 버려? 이 나쁜 년, 호랑 말코 같은 년. 아유, 엄마, 요새는 고려장이 유행이래요. 우리도 유행 따라서 좀 트렌디하게 살아봅시다, 좀. 그리고 나 같은 효녀도 없다우. 엄마 태운다고 지게를 십팔 금으로 도금했잖누. 그래, 금지게 태워줘서 고맙다, 이년아. 이런 배은망덕한 년. Bite the hand that feeds you. 배은망덕, 은혜를 원수로 갚다. Bite the hand that feeds you. 먹여준 손을 물다. 기껏 생각해서 먹여줬더니 그 손을 물었다면 그야말로 배은망덕이죠. 여기서 주의할 점. 분명 표현을 잘 외운다고 외웠는데 나중에는 이게 hand였는지 hands였는지 헷갈릴 수 있어요. 사람 손은 두 개인데 그럼 hands가 맞나 싶을 수 있는데 누구 밥 먹여줄 때는 보통 한 손으로 먹여주잖아요. 그래서 이 표현은 언제나 hand, 단수 처리된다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 인터넷에서 배은망덕, 은혜를 원수로 갚다를 영어로 찾아보면 bite the hand that feeds you 하고 ungrateful 얘네 둘이 같이 나와요. 물론 둘이 비스꾸리 하기는 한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bite the hand that feeds you는 고마운 사람에게 은혜를 갚기는커녕 오히려 나쁜 짓을 했을 때 쓰는 표현이고 ungrateful은 단순히 고마운 줄 모른다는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장님한테 샤바샤바 말을 잘해서 내 친구를 우리 회사에 취직시켜줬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내 아이디를 훔쳐서 내 자리를 뺏었어. 그러면 bite the hand that feeds you 이고 내 덕에 취직해놓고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는다면 그건 그냥 ungrateful인 거죠. 차이점 아시겠죠? 같이 알아둘 점. 누군가에게서 받은 도움이나 친절을 나도 똑같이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거. 이런 걸 선행 릴레이, 선행 나누기라고 하죠. 영어로는 pay it forward라고 한다는 거. 도움을 받고 내 앞에 forward에 있는 사람에게 내가 받은 것만큼 도움, 친절을 베푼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기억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예문 나갑니다. Don't bite the hand that feeds you. Don't bite the hand that feeds you. 은혜를 원수로 갚으면 안 되지. Don't hire Alex. He's the type of person who bites the hand that feeds him. Don't hire Alex. He's the type of person who bites the hand that feeds him. 알렉스 고용하지 마. 뽑지 마. 그 사람은 은혜를 원수로 갚는 타입이거든. I always give a ride to Mason, but he never says thank you. He's so ungrateful. I always give a ride to Mason, but he never says thank you. He's so ungrateful. 내가 메이슨을 내 차로 여기저기 태워다 주는데 걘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안 해. 진짜 고마운 줄 모른다니까.
I'm so thankful for your help. How can I pay you back? You don't need to pay me back. Just pay forward to someone else who needs help. I'm so thankful for your help. How can I pay you back? You don't need to pay me back. Just pay forward to someone else who needs help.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까요? 저한테 갚으실 필요는 없고요. 도움이 필요한 다른 누군가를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재미교포의 재미있는 영어. 오늘은 여기까지.